안녕하세요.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죠? 이번엔 액체에 따른 쌀스콘 비교 영상으로 돌아왔어요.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. 이번엔 요거트와 우유, 생크림, 그리고 휘핑크림까지 총 네 가지 액체를 이용해서 스콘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. 비교하기에 앞서 간단하게 스콘 만드는 방법 보여드릴게요. 저는 스콘을 푸드프로세서로 만들고 있는데 푸드프로세서가 없는 분들은 이런 철제 스크래퍼로도 만드실 수 있어요. 오늘 만들 양은 작기 때문에 저는 저울 위에서 바로 계량을 해줄 거고요. 전 스콘에 들어가는 가루는 따로 채를 치진 않아요. 박력쌀가루를 포함한 각종 가루류들을 함께 계량해주고 버터는 사각형 모양으로 작게 잘라서 이렇게 준비해주시면 됩니다. 푸드프로세서 성능에 따라 다르지만 저는 삼 초씩 세 번 정도로 갈아주고 있고요. 이렇게 갈고 나서 버터의 크기를 확인하고 또 갈거나 아니면 멈춰주시면 되세요. 버터가 쌀알 크기로 잘 갈렸으면 그 다음 이제 액체를 넣고 섞어줄 건데요. 푸드프로세서에 넣고 한 번에 갈 수도 있지만 그러면 반죽이 많이 뭉치고 떡질 수 있어서 저는 스크래퍼로 일일이 섞어줬습니다. 귀찮아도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맛있어요. 지금 넣은 건 우유 반죽인데요. 가장 네 개 중에 안 뭉쳤던 반죽이었어요. 어느 정도 가루에 액체가 잘 스며들었다면 이제 스크래퍼로 모양을 다져주면서 삼절접기를 해줄 거예요. 삼절접기는 결스콘을 만드는 방법이에요. 반죽을 사각형으로 만들고 반을 자른 다음에 위로 또 겹쳐서 쌓아주는 방법으로 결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보이시나요? 한 덩어리로 잘 뭉쳐졌으면 랩에 감싸서 냉장 휴지를 해줄 겁니다.
이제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해주시면 됩니다. 결스콘을 만들 땐 너무 적게 접어도 안 되지만 너무 많이 접으면 버터가 또 녹을 수도 있으니까 반죽의 상태를 잘 확인하면서 접어주세요. 이제 마지막 반죽까지 다 완성을 했고 냉장고에서 이틀 숙성을 해주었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휴지를 마친 반죽들을 꺼내왔는데 보기에도 훨씬 딱딱해 보이죠? 크기는 시식을 해볼 거라서 작은 사각형으로 만들어 볼 거고요. 아주 결이 잘 나왔죠? 나머지 반죽들도 잘라보면 결이 아주 잘 나와 있어요. 사각형으로 자른 스콘 위에는 달걀물을 묻혀서 구움색이 더 잘 나도록 구워줄 거고요. 스콘은 백칠십 도에 이십 분 정도 구워줬어요. 드디어 완성된 스콘입니다. 스콘의 순서는 우유, 생크림, 휘핑크림, 요거트 순서예요. 높이감은 큰 차이는 없어요. 제가 똑같은 높이로 안 만들었거든요. 그리고 사실 이땐 결이 잘 나와서 되게 좋았는데 제가 설탕을 안 넣은 스콘을 만들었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잘 보이는 결은 그 이후로 더 볼 수가 없어서 설탕이 결 모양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제가 느끼기엔 지금까지 만들었던 스콘은 한 시간이나 하루 정도 숙성을 했었는데 뭔가 확실히 이틀 정도 숙성을 하니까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, 결이. 그래서 이번엔 휴지 시간에 따른 비교를 한번 해보고자 하루 숙성한 것과 이틀 숙성한 걸 한번 비교해보려고 합니다.
그래도 지난번 테스트 때 먹어본 결과로 생크림과 휘핑크림이 가장 제 입맛에 맞아서 이 두 개로 준비를 해봤고요. 제가 느끼기엔 지방 함량의 차이가 스콘의 맛에 꽤나 많은 영향을 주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지방 함량이 낮은 우유는 다소 퍽퍽하게 느껴졌고, 요거트는 가장 되직한 액체였다 보니까 오히려 휴지 시간이 길어질수록 스콘이 떡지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일단 가장 맛있었던 일 위와 이 위로 휴지 시간이 다르면 얼마나 맛이 다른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스콘이 다 구워져 나왔는데요. 하루 숙성했을 땐 뭔가 결이 좀 덜 보이는 느낌이 들었어요. 이렇게 엄청 잘 부서지기도 했고요. 제가 일부러 부수는 게 아닙니다. 이건 이틀 휴지한 반죽의 스콘입니다. 모양면에서는 하루 휴지했을 때보단 조금 아쉬웠지만 좀 더 단단하고 결도 잘 보이는 걸로 느껴졌어요. 쌀가루로 스콘을 예전부터 만들어 봤었는데 항상 좀 부서짐이 심하고 예쁘게 모양이 안 나와서 항상 고민이 많았거든요. 이번에도 백 퍼센트 마음에 드는 레시피는 없어도 좀 알아낸 게 휴지 시간에 따라서 잘 맞는 액체가 따로 있다는 거? 일단 우유는 전체적으로 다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래서 패스하고, 요거트는 하루 아니면 단기간으로 숙성을 할 때 훨씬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들었고, 그리고 휘핑크림은 하루 숙성했을 땐 휘핑크림 향이 너무 진하게 나서 좀 부담스러웠고 이틀째 땐 오히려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리고 생크림은 하루 숙성했을 때가 제일 괜찮은 편이었고 오히려 이틀 숙성하니까 휘핑크림보다 나은 점을 잘 못 찾겠더라고요.
이번 쌀스콘 테스트를 하면서 뭔가 더 많은 의문이 생긴 것 같지만 그래도 뭔가 하나를 알아냈다는 거에 만족을 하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제가 다시 표로 정리해서 각 액체마다 어떤 특징이 있었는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